저희는 밥 먹으러 갑니다. 뭐 있어?
지금 두부 한 개하고 닭, 이거 닭 하나 먹을까?
음. 그래, 좋아. 두부랑 닭. 종류가 많네, 여기도. 깨끗하게 잘 되어 있네. 오, 맛있겠다. 이거 시금치 비싼 건데. 맛은 좀 다르지만. 얘는 뭐야? 두부죠?
이거는 두부 안에 고기가 들어가 있어.
우와, 진짜 많네.
완자 같은 고기. 아, 아.
아, 그래. 맛있겠다. 얘는 닭고기죠?
어, 이건 닭고기.
어, 살이 엄청 튼실한 것 같은데?
잠깐만.
국물도 주십니다. 감사, 감사.
이거, 어, 배추국, 어, 어.
배추국이랑 비슷한 거지? 어. 얼마지? 한 그릇에?
한만 더.
삼만 동? 음. 밥 하나, 이렇게 메뉴 하나, 그래서 삼만 동? 국까지 해서? 그럼 토탈 육만 동이야?
어.
음.
자.
두부? 음, 고기 엄청 많이 들었다.
그러니까.
음. 음. 맛있어. 간이 막 세진 않네?
음.
그냥 간장 뿌려가지고 같이 먹으면 맛있어.
난 간장게 별로 안 좋아한다.
진짜?
껌집에. 음.
음, 너무 세면 또 자극적이라.
아니, 보통 껌집에 짠 게 그냥, 그냥 짠 거랑, 감칠맛 나면서 짠 거랑 또 다르거든.
음. 음. 음.
근데 그냥 짠 게 많아서.
음. 한 그릇 삼만 원. 삼만 동입니다. 삼만 원이 아니라.
천오백 원.
천오백 원. 양이 많죠? 잘 먹었습니다. 밥 남겼네? 배불러?
반찬이 없어서.
아, 밥이 너무 많고. 이제 다 먹고 계산합니다.
주변에 뭐 공사, 많이
아, 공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식사하러 오시거나 포장해서 가시네요.
저렴해서 오는 것 같다.
저렴해서. 네. 맞죠? 저렴하지? 밥 먹고 신랑 머리 깎으러 왔어요. 여기 로컬 바버샵인데 사만 동? 진짜 저렴하죠? 과연 어떻게 변신할까? 엄청 꼼꼼하게 잘해주시네. 변신 끝이야? 다 했어? 오, 깔끔하네. 어. 어. 괜찮아. Thank you. Bye bye. 어, 깔끔해. 잘했네. 어, 이뻐, 이뻐.
안녕하세요. 케이크, 네, 감사합니다. 네, 직접 가져다 주시네요. 네. 직접 오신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케이크 받았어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오, 오늘 쌀 안에 산타 할아버지도 있어요. 대박. 산타 할아버지. 크리스마스 이브라고 산타 할아버지 오셨네. 선물 주시네요, 아이들한테. 크리스마스는 쭈꾸미와 함께 저희는 쭈꾸미 먹으러 왔어요.
뭐가 고추 참치예요?
맛있겠다. 고추 참치가 뭐예요?
야, 고추 참치예요.
아, 맛있는 쭈꾸미. 오, 감동이요. 어, 이거 그린다고 기다려라 한 거야? 메리 크리스마스.
그 누구 거야?
오, 예뻐. 귀엽다, 산타. One, two, three. 유, 감사합니다.
요거.
물 사러 가요. 호치고 밥 먹으러 왔어요. 여기 베트남 가정식 집인데 저번에 한번 먹어보고 맛있어가지고 딱 그래도 우리 자리가 있네. 이 층도 있어? 하다 먹어줘야지. 푸짐한데 푸짐한데. 어, 나왔습니다. 맛있겠다.
근데 내가 먹어.
아, 라오몽 제일 기대돼.
그거 남네.
초토화 됐네. 맛있게 잘 먹었다. 여기 진짜 맛있어요. Thank you. Bye bye. 어, 오늘 봄 날씨 같은데 진짜. <laughs> 따뜻하게 느껴진다 이제. 정말? 한번 들어가 봅시다. 중. 귀여워. 주문합시다. 로아 뭐 먹어요?
아이스 아메리카노.
난 아이스 카페라떼. One 아이스 카페라떼.
나는 콜드 브루.
되게 미로처럼 되어 있네요, 여기 스타벅스. 예쁘다. Thank you. Where is toilet? 앞머리가 계속 갈라지네. 날씨도 시원하네요. 앞머리가 갈라지지만 기분은 좋습니다. 오늘도 화이팅! 지금 마실 겸 아파트 근처를 한 바퀴 돌고 있거든요. 근데 추워요. 베트남도 진짜 요즘에 춥답니다. <laughs> 한국은 한파라고 하는데 베트남도 나름 한파? 한국의 부모님들이 통화하면 너희 덥지 않냐고 걱정하시거든요. 그런데 저희는 요즘에 날씨가 쌀쌀하다고 아침 저녁으로는 춥다고 말씀드려요. 아, 지금 제가 걸어가는데 오돌오돌 떨려가지고 몸을 좀 웅크리고 있어요. 한국은 진짜 영하 십삼 도, 십오 도, 거의 막 이십 도까지 내려가고 하던데 얼마나 추울까 감히 상상이 안 되네요. 모두들 감기 조심하시고 겨울도 따뜻하게 잘 이겨내세요. 저는 이제 집으로 들어가려고 합니다. 산책도 끝났고 집에 가서 이제 씻고 자려고요.